잠시만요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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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서
아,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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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도 되고.
이렇게 무슨 힘을 뻗쳐가지고
파이팅!
아니야. 아, 사람이 안 들어오면 30명, 30명만 돼도
카메라 마이크는 나중에 가지고.
어디 봐야 되나?
예, 저 오세요, 오세요. 구경하세요.
다음 주에 이렇게 할 거예요.
어, 다음 주 이렇게 할 거니까 뒤에서 구경만 하세요.
다음 주에 이렇게 할 거예요.
여기 여기 앉아, 여기 앉아서.
어, 안녕하세요.
지금 라이브를 하는 거예요?
이제
형 다음 주에 해야 돼요.
어, 5분 5분 있다가.
둘.
단톡방에
아, 캡창.
아 이쪽 이쪽 안쪽으로 다 들어와 주실래요?
야, 뭐 하는 거야? 왜 카톡 올리는 거야 나한테?
네. 카메라로 잠깐 세 분도 한 번씩. 아, 아. 아주 적극적인 반응. 가장 닮고 싶은 축구 선수는 이가.
이근호 선수요. 정영창 선수랑 이근호 선수. 고등학교 선배입니다.
어떤 거요?
공부를 되게 잘했었거든요, 제가.
지금 확인이 안 되죠?
물증이 없구나.
물증이 없어요.
네, 반장 놓친 적이 없고 맨날 전교 1등이었다가 피아노 체르니 40에 태권도 3단에 그러니까 제가 거의 엘리트였어요.
어. 어. 그리고 또 뭐요?
제 입으로 말해 그러지만 진짜 초등학교 때는.
진짜 말하기 그러네요.
근데 그냥 공부가 하기 싫었어요.
그 뭐 특별한 계기는 없이? 아 공부 1등이었다면서요?
너무 1등만 해서 싫었어요.
그죠?
다 알 텐데 김선우 선수.
김성현 선수.
네.
네. 어.
선우 형이랑 선우 형이랑 또 선우 형이랑 저랑 선우 형이랑 둘이 선우 형이랑 선우 형한테도 한 것도 있고 선우 형이랑 둘이.
어, 이제 이제부터 김, 김선우 얘기하지 마 이제. 네, 일어서셔서 예 카메라를 제가 좀 조정을 하겠습니다.
어 구경이네.
어, 100명 넘었어요. 100명 넘었어요. 아, 역시 안현범 댄스가 나요. 어, 정말 정말
안녕. 들어와 더 들어와. 사실 프로는 다 빠르고 다 저만큼 뛰고 저보다 빠른 사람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골을 넣기 쉽지 않죠 확실히. 근데 그날은 뭔가 자신감이 있어갖고
아, 이근호 선수가 아, 이걸 저희 이 방송 아주 재밌게 보고 있나 봅니다. 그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. 네.
근호 형이요?
예.
그 손흥민 성대모사 해달라고 하는데 할 줄 알아요?
아, 근데 이거는 선수들만 웃겨요. 자, 근호! 잠시만요.
저기요. 제대로.
스피드 좀 가미 가미 스피드 가미하고 어 스피드 가미하고 더 빨리 뛰어! 이겨내 이거 되게 많이. 왜?
아, 네네.
아까 웃으라 하지 마요. 죄송합니다.
아, 그래서 뵐게요. 고맙습니다.